자, 문장 넣기 2번 문제입니다. 자, 연지관대. 앞으로는 연지관대, 뒤로는 핵심어 빠진다 그랬죠? 일단 but이 있네요. 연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집어진다는 거죠. 내용이 뒤집어진다는 거야. 기술적인 onslaught, 맹공이죠. 맹공. 오늘날의, 그치? 오늘날의 기술적인, 그러니까 최첨단 기술들이 또한 매우 stressful하다. 자, 그럼 앞문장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기술적인 맹공이 나와야겠네요. 그리고 그 뒤로 핵심어가 뭐야? stressful이 뒤로 빠지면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날의 최첨단 기술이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준다는 얘기잖아요. 그지? 그래서 앞부분에는 최첨단 기술의 맹공, 그리고 그 뒤로 스트레스 부분이 빠지면 되겠네요. but을 기준으로 해서. 자, 봅시다. 자, 이 사람은 전문가겠죠. 여기에 이 사람은 작동하는 너의 뇌. 이렇게 글씨체가 이렇게 눕혀져 있잖아요. 그러면 책 이름이야. 제목이에요. 의 저자 이 사람이 묘사했습니다. 뭘 묘사해요? 가로 열고 닫고. 그쵸? Fascinate가 매료시키다잖아. 그러니까 아주 매력적인, 놀랄만한 그런 상세함 안에서 in detail이 상세히니까 매우 놀랄 정도로 상세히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뭐를 묘사했어요? 복잡한 이거 뭐예요? 역학관계죠. Mechanics. 무엇에 대한? 뇌에 대한. 무엇에 관한 뇌? 창조성과 스트레스에 대한 뇌. 보자마자. 그러니까 창조성과 스트레스에 대한 역학관계, 복잡한 역학관계를 놀랄 만큼 자세하게 서술했대요. 끝. 다 읽었네요. 어? 뭘 다 읽었어요? 자, 보세요. 빨간색 칠하세요. 창조성과 스트레스. 이분법 끝났잖아요. 이게 왜 이분법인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 나와 있잖아. 기술적인 맹공. 얘가 빨간색이겠죠. 그쵸? Stressful. 파란색이겠죠. 다 있잖아. 빨간색 뭐야? 그럼 이제 이분법 지문이라는 걸 알아야죠. 이렇게 해갖고 누가 이기는지는 빨간 게 이기는지 파란 게 이기는지 아니면 정확하게 5대 5로 쓰고 있는지, 그지? 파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 창조성. 파란색은 뭐야? 스트레스. 끝.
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압니다. 뭘 알아요? Self-described happy people. 이게 뭘까요? Self, 스스로, described, 묘사하는, 그치? 묘사하는, 그치? 스스로 묘사한다 그러니까 자칭이라고 해도 돼요. 자칭, 행복한 사람은. 됐습니까? 자칭 행복한 사람은 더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자, 그럼 이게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는 그러지 못하는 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글이네요. 그치? 이 정도까지 몰라도 돼요. 우리는 저기 뭐야, 자칭, 스스로가 묘사하는 거, 행복한 사람을 가지고 있다. 더 새로운 생각을. 자, 더 새로운 생각 무슨 색깔이야? 빨간 색깔이죠. 그럼 얘 무슨 색깔이겠어? 빨간 색깔이 빨간 색깔을 가지고 있겠죠. 자, 우리는 지금 안다. That 이하를 안다. 파란색이 우리의 뭐겠어? 인지적 능력, 빨간색이겠죠. 빨간색을 뭐 하겠어요? Decrease 하겠죠. 이런 것들 다 단어 문제예요. 증가시키냐, 반대시키냐. 그죠? 그럼 이 둘의 관계는 뭐예요? 반대 관계란 말이야. Decrease를 보면서. 그치? 그러니까 스트레스, 파란색이 빨간색을 감소시킨다라는 얘기네요. Whereas, 반면에 mindfulness가 induce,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야기시키다, 뭐 이끌어내다, 유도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은 mindfulness는 무슨 색깔이에요? 파란색은 아닐 거 아니야. 아유, 파란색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빨간색이겠죠. 그러니까 이분법이라고 잡히면 이제 색깔놀이만 하면 돼요. What is called? 소위죠. 소위. 뭐를 이끌어낼까요? 향하는 상태를 내 안에서 toward 향하는 state, 상태. 몰라도 되죠. 그냥 이거 빨간색인 줄만 알면 되는 거야. 콤마가 찍고 명사를 썼으니까 그냥 즉 하면 돼요. 가능성에 열려 있는 것. 몰라요? 그냥 빨간색이죠.
됐죠? 자, 아직 스트레스 얘기는 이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요 지시문 보세요. 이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 막 쏟아진다는 얘기. 얘가 창의성이죠. 그러나 뒤집어지면서 이제 이 문장이 들어가고 핵심어가 뒤로 빠진다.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요. 아직 스트레스 부분은 안 나왔단 말이야. 자, 이러한 상태에서, 이러한 상태는 앞문장에 바로 this가 가리키는 말이 있어야 되니까 뭐 요런 상태겠죠. 우리는 느낀다. 뭘 느껴요? 빨간색을 느끼겠죠. Curious, open-minded, and interested. 어디에? 우리가 하고 있는 것에. 그죠? 우리가 하고 있는 것에 관심을 느끼고 명사에 ed를 붙으면은 유사분사라 그랬어. 가진이라고 해석하라 그랬죠. 명사에 ed가 붙으면. 열린 마음을 가진 그리고 호기심을 느낀대요. 이러한 모든 것들은 뭐예요? Excellent한 quality다. 무엇에 대한? Thrive, 번성하다죠. 번성하다. Thrive. 저 번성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사업이 번성하면 성공하는 거니까 성공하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자. 자, 어디에 대해서 번성을 하고 성공하는 거야? 그 일에 대해서. 모두 excellent한 자질이다라는 얘기야. 뭐가? 빨간색이. 지금 빨간색 얘기하고 있잖아. 너무 많아서 안 칠한 거야. 다 빨간색이야. 자, 갑자기 전문가가 나오네요. 그쵸? 신경과학자는 말합니다. 우리에게 that 이하라고 얘기합니다. 창조성과 engagement, 참여죠. 참여. 일단은 얘 창조성도 빨간색이고 참여도 빨간색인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어디에 참여한다는 얘기는 뭐야? 마음을 쓴다는 얘기잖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수업에 참여하는 이유는 뭐야? 그죠? 마음을 쓴다, 관심을 가진다라는 얘기야. 이 수업에 관심을 가지니까 여기 앉아 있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창조성과 이런 것들이 참여가 본질적인 필수적이다라는 얘기야. To 별표하세요. 전치사. 이런 것들 문법 문제 잘 나와요. Essential to. 우리가 자 보세요. 이 is essential, necessary 다음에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은 필수적이다. 그치? 가주어 진주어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가주어 진주어가 아니잖아요. 지금 주어가 창조성과 저기 뭐예요? 참여잖아. 그렇게 쓰면 이 to는 전치사라고.
그래서 ing 별표하고 이런 것들은 문법 문제 항상 나옵니다. 사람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데 필수적이다. make가 5형식으로 쓰였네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럼 얘가 뭐예요? 결과죠. 주어가 뭐야? 원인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원인이 뭐야? 빨간색이다. 계속 지금 빨간색 얘기하고 있어요. 자, 4번 다음에 봅시다. Long, 오랜 시간과 힘든 일, 그리고 높은 압박감. 얘는 뭐, 안 봐도 파란색이네요. 빨간색이 아니잖아요. 이것은 더 나쁘게 한다라는 얘기야. Made가 PP로 쓰였는데 5형식이잖아. 그럼 여기 보세요. 주어가 있고 make가 있고 목적어, 목적격 보면 원인과 결과라 그랬죠? 근데 이 목적어가 앞으로 온 거예요. is made. 다음에 목적격 보어 쓰면 얘가 이렇게 된 게 결과라고. 파란색은 어떤 결과를 낳아요? 더 나쁜 결과를 낳습니다. 됐죠? 무엇에 의해서? 우리의 지속적으로 plug in, plug가 in 상태니까 이제 접속된 상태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기술에 plug in 되었다는 건 뭐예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plug in 되었다. 에 의해서 더 나빠졌다. 그쵸? 빨간색이겠죠. 알게 뭐예요? 빨간색에 의해서 파란색의 더 나빠졌다. 이런 것들은 다 단어 선택 문제란 얘기야. 더 좋아졌냐, 나빠졌냐. 건대에서 두 문제 나오잖아요. 그치? 리듬을 타야 돼요. 이분법으로 자꾸 볼 수 있는. 그러니까 파란색은 빨간색에 의해서 나빠졌겠죠. 파란색이 나쁜 거잖아. 스트레스. 그쵸? 그럼 스트레스 얘기하고 있네요. 그쵸? 갑자기. 그럼 4번 써야죠. 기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그 기술에 의해서 파란색 스트레스가 더 나빠졌다는 얘기잖아. 그럼 4번에 들어가면서 뒤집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러분들 항상 plug in하고 있잖아. 기술에, 첨단 기술에. 핸드폰 다니고 가지고 있잖아요. 손에서 못 놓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permanently 영원히 그냥 갖고 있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핸드폰 갖고 들어가, 도서실 들어가지 마라. 그쵸? 수없이 얘기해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은 plug in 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스트레스가 더 악화되겠죠.
자, 비록 뭐일지라도 주절을 강조하는 글이죠. 도입은 랩탑 컴퓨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사회적 도입이 여기서부터 주절이야. 주절. 빨간색이잖아. 빨간색이 wonderful하대요. 그렇겠죠. Wonderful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어떻게 우리가 connect, 연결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과 핸드폰으로 바로바로 연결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wonderful하다는 얘기를 썼겠죠. Though를 썼잖아요. Though를 썼잖아. Wonderful하다. 단어 선택 문제. Wonderful하다 할지라도. 다음에 주절은 뭐 나와야 돼? 스트레스 나와야죠. 파란 색깔 나와야죠. 빨간색이 wonderful하다 할지라도 다음에는 뭐야? 파란색 나와야죠. 스트레스. 그들은 또한 reinforce 한다. 됐죠? 행동을. 무슨 행동을? 셧다운하는 행동을. 어디를 당해서? 요거 빨간색이네. 빨간색이네. 잘 보세요. 빨간색이죠. 그들은 뭐예요? 오늘날의 기술이죠. 오늘날의 기술은 행동들을 reinforce 한대요. 근데 무슨 행동들일까요? 무슨 행동들을 강화해야 될까요? 잘 보세요. 지금 이 주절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주절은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요? 파란 색깔 나와야 돼요. 빨간 색깔이 wonderful하다 할지라도 주절은 무조건 파란 색깔, 스트레스 나와야 된다고. Reinforce, 강화한대요. 어떤 행동을 강화해야 될까요? 스트레스 나오려면 빨간색을 뭐 해야 돼요? 셧다운 해야 될 거 아니야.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닫아버리고 차단해야 될 거야. 창의력을 차단하는 행동을 강화하겠죠. 그리고 뭘 설정하겠어요? 알게 뭐예요? 파란 걸 설정하겠죠. 자동 운항 장치. 여기 뜻도 써놨네, 아래. 자동 운항 장치가 뭐예요?
가만히 있어도 비행기 운전한 지 혼자 가는 거잖아. 아무 생각 없이 유념 무상의 상태, 좀비처럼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술이 이끄는 노예처럼 수동적으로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창의적이지 않게 한다는 얘기야. 뭐가? 기술이. 됐죠? 그래서 뭘 만들어내는 거야? 스트레스를 만들어낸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기술은 창의성을 셧다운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가 있는 상태로 놔둔다. 그럼 이건 뭐야? Set on autopilot. 아무 생각 없이 만든다. 창의성을 없앤다겠죠. 하지만은 우리는 그런 거 몰라도 되죠. 그냥 스트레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네요. 기술적 진보가 창의성을 없애면서 스트레스를 만들어낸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아무튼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